어느 낮의 청량리역. 열차들이 분주하게 움직인다. 종착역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많이 내린다. 아무도 없는 열차 안, 고객이 떠난 뒤 열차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 청량리역에서 나와서 샛길을 쭉 걷다 보면 한 건물이 보인다. 청량리 차량 사업소. 운행을 마친 열차들이 있는 곳이다. 우리는 그곳에서 소장님을 만날 수 있었다. 소장님을 따라 안전모와 안전조끼를 착용하고 청량리 사업소를 둘러보았다. 도착한 곳은 야간 근무자들이 쉬는 숙소.
여기는 이제 남자 숙식방이고 똑같은 게 이제 여자 숙식방도 있어요. 개인 침상이라든가 이런 추세인데 그 뭐 아직 그런 환경은
다소 클래식한 환경이다. 청량리 사업소 밖을 나가 열차들이 있는 선로로 향한다. 그런데 꼭 해야 될 게 있다고 하는데.
어디 갈 줄 모르잖아요, 그죠? 여기서 항상 지적하면 돼요.
지적 확인, 안전을 위한 밑거름인 것 같다. 여기는 차량 사업소 안. 운행을 마친 무궁화호에서 직원들이 분주하게 청소하고 있다.
통에 담아가지고 일단 1차적으로 나간다고.
네.
나가고 다음에는 이제 그 물걸레로 닦으면서 나가고 또 이제 창틀하고 선반이 요거는 이제 걸레로 닦으면서 나가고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가 되고 1차적으로.
우리도 따라서 청소를 해본다. 이곳은 열차에 물을 공급하고 오물을 배출하는 곳이다.
이런 건 다 공기로 또 작용을 시켜가지고.
다음으로 간 곳에서 우리는 KTX를 볼 수 있었다. 운행을 마친 KTX를 점검하러 간다.
아, 예, 무전기 감도 좋습니까, 이상?
무전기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다. 객실 내에 미처 돌아가지 못한 의자도 정방향으로 돌려놓는다.
점검이 끝나고 돌아가는 길. 소장님께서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신 모양이다.
고령자로 주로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민첩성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둔화되는데, 코레일의 차량 환경에 대해서 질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젊은 사람들이 좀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소장님의 말씀대로 청량리 사업소의 사내복지가 개선된다면 젊은 사람들도 많이 지원해 국민들에게 더 좋은 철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다.